자, 정은 다 똑같이 생긴 애가 정이죠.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구각형, 정육각형. 자, 정다각형인 것을 고르시오. 정, 기역, 정, 디귿. 정은 똑같이 생긴 애들을 얘기합니다. 자, 선분은 모두 만족하는 다각형은 이제 6개의 선분로 둘러싸 있고 모든 변과 모든 길이가 같다. 뭐예요? 정육각형이죠. 정육각형. 자, 꼭지점이 9개. 모든 변의 길이가 모든 각이 같다. 그럼 정 뭐라는 얘기인 거야? 정구각형이라는 얘기인 거죠. 다음. 자, 5개의 네 각을 가지고 있고 각도 같고 변도 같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라고요? 정오각형이라는 얘기인 거죠. 그 다음에 자, 정다각형의 변의 길이는 모두 같다. 맞는 말이죠? 크기도 같다. 정이니까. 자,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다각형은 정다각형이다. 자, 마름모는 변의 길이가 같지만 각은 달라요. 그쵸? 자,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다각형은 정다각형이다. 자, 직사각형은 내각의 크기가 같지만 변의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정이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자, 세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은 정삼각형이다. 자, 맞죠? 얘는 다 60도, 60도, 60도니까 변의 길이도 같다. 그러면 자, 정다각형은 내각의 크기와 외각의 크기가 같다. 이건 전혀 상관이 없죠.